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 저녁입니다. 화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이, 오늘 저녁이 시월의 마지막 밤입니다. 여러분들 노래도 있고 또 드라마도 보고 이렇게 영화도 보셨죠. 시월의 마지막 밤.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 아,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는 분들 참 많을 거예요. 어, 시월의 마지막 밤은 그냥 그 자체로 어, 우리가 느낌이 에, 상당히 에, 센치하고 아, 또 멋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내일부터 이제 십일월로 들어갑니다. 십일월. 아, 이제 정말 아, 가을로 접어든 것이죠. 시월의 마지막 밤. 어, 오늘 방송은 오늘 국회에서 어, 국정연설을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하셨습니다. 어, 제가 살펴보니까 어, 작년보다 이 점 팔 퍼센트 이게 인상이 됐어요. 그래서 건전재정을 만든다 그렇게 합니다. 어, 총 규모는 육백오십육조 구천억, 육백오십육조 구천억. 작년보다는 이 점 팔 퍼센트 인상했다. 우리 경제 규모로 봐서는 작년보다 이 점 팔 퍼센트로 인상한 것은 아주 최하위로 한 거죠. 그러니까 좀 긴축하듯이 이렇게 예산을 짜가지고 지금 문통일댁에 빚진 것이 뭐 그건 천억대가 되잖아요. 천조가 되잖아요. 국가 부채가, 부채가 너무 많아서 어 그래서 구-, 정부가 젊은 세대가 그걸 갚아나갈 수 있게 하면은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자꾸, 어, 긴축하고 그래서, 어, 건전재정을 이렇게 해서, 어, 그래서 좀 국가의 채무를 좀 많이 갚는 그런 쪽에 하고자 합니다. 물론 이제 추경 예산 또 세울 수도 있는 거니까요. 내년도에 가서 또 추경 예산 세울 수 있으니까 어, 그때 가서 긴급한 일은 그때 가서 이제 더 세우면 되죠.
어, 이 점 팔 퍼센트 인상한 것은 에, 이천오 년, 이천오 년 이후, 어, 최저입니다. 최저. 이천오 년에만, 어, 그때는, 어, 좀 그 상당히 여러 가지가 경제가 어려워가지고, 아, 그래서 많이 세우질 못했죠. 그래서 육백오십육조 구천억, 작년보다 이 점 팔 퍼센트 인상했다. 이렇게, 아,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은 국정연설, 에, 시정연설, 그 국정연설에 예산안 연설, 연설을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제 뭐 요약한 것만 가지고 이제 구-, 예, 윤석열 대통령이 설명하고 이제 실무자들이 또 이제 구체적인 설명을 하지요. 근데, 어, 그거는 좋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보도 보셨겠지만요, 그 이제 민주당 그 당대표 이재명이가 여덟 번인가 아홉 번인가 좀 만나자 만나자 뭐 정상회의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안 만났잖아요. 사실상 기소한 건이 몇 건입니까? 지금 현재 다섯 건인가 여섯 건이 됐잖아요. 지금도 또 기소할 게 또 남았어요. 그러면 그런 데서 또 방탄하지 뭐지 이렇게 하는데 대통령이 만나가지고, 어, 뭐 좀, 예, 사법부한테 좀 뭐 좋게 봐줘라, 뭐 유예라, 뭐 검찰한테 좀 살살해라, 뭐 이렇게 이런 뜻이 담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못 만나는 겁니다. 범죄 의혹이 있기 때문에 못 만나는 겁니다. 아, 그런 것만 없으면 보통 자주 만났겠죠. 윤석열 대통령이 누구 만나는 거 그런 거 두려운 사람입니까? 예. 오늘 국회에서 여당 대표들하고 만났어요. 이재명이도 만났어요. 뭐 단독 회담이 아니어서 그렇지만 만나긴 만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 국회의원들, 민주당 의원들 좀 보세요. 이거. 이 배지 달고 국민의 혈세를 받아가지고 국회의원 하는 사람들이 얘 피켓 들고 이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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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당 그 거대 야당이 하는 일입니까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예? 아니 민생 민생인데 민생은 저 거대 야당 민주당이 거기 국회 정상적으로 국회 가동을 안 했죠. 이재명 대표만 방탄하려고 이재명은 보호하려고 맨날 거짓말하고 뭐 청담동 사건 그거 김미금이 그 거짓말한 거 아닙니까? 무슨 윤 대통령하고 한동훈 장관이 거기서 뭐 밤 새벽까지 술을 먹고 뭐 노래를 불렀다 뭐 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아니, 거대 여당이 나서서 솔선, 솔선수범의 일을 해야지 말이지. 민생 다루는 걸 말이야, 민주당이 제대로 했습니까? 그러니까 그 여당 국민의힘은 의원, 의석수가 적으니까 뭐 마음대로 결정도 못하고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근데 이게 빗개 들고 이게 국민 혈세를 받아마서 저, 저, 이 세비를 받고 사는 사람들이, 의원이라는 사람들이 이 국회 내에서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이게 쇼하는 겁니까? 장난하는 겁니까? 국민들한테 약 올리는 겁니까? 뭡니까 이게? 개딸들은 좋아할지 모르겠네. 밥값 좀 하라고. 밥값, 밥값. 에이구, 참말로 답답한 사람들이야. 답답한 사람들. 여하튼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내년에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인상하고, 그래서 육백오십육조 구천억이다. 내년 예산안이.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정부 예산을 갖다 막 그 지급하는 그 사회단체라든가 뭐 노조 이런 데도 예산을 갖다가 아주 줄이고 빡빡 깎고 그냥 또 중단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잘하는 겁니다. 그게 아주 잘하는 겁니다. 아니, 윤석열 대통령 잘해요. 저는 정말 역사적인 대통령 중에서 참 잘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은 김포시를 서울로 편입을 해서 서울시 김포구를 만들 것을 추진해 나가겠다. 이렇게 여당에서 얘기를 했어요. 김포시. 그러면 김포시면은 인천의 그 검단 신도시 옆으로 해서 그다음에 그 양곡, 양촌, 대꽃, 저, 저 성동 나루터 있는 데로 해서 한강 있는 쪽으로 해서 통진, 화성, 이 김포시, 이 워, 저기 풍무동, 예? 그리고 그 원당동 이쪽으로 전부 다 아, 편입을 한다는 얘기인데요. 한강 건너서 어, 김포시를 얻는다. 하하. 몰라요. 연결돼서 부천까지 그게 한다면 모를까. 한강 건너서 김포시를 한다. 글쎄요. 뭐 정부가 한다니까 뭐 되는지 안 되는지 두고 봐야겠습니다만, 이제 주민투표도 하고 또 경인 경기도에서도 이제 어, 합의가 돼야 되고 그런데요.
어, 우리가 아, 전에 인천의 서구에 서구에 검단하고 강화하고 한데 합병해서 국회의원 선거구를 만들었습니다. 뭐 그거 갖다 게리맨더링하고 외국에서 하던 걸로 그러는데요. 그 가운데 김포시가 끼어 있어요. 그 김포시를 건너서 강화 그리고 검단, 그게 선거구 한 구예요. 나는 그거 보면서요, 국회의원들 참 정말 쇼를 한다, 쇼를 해. 그래서 사람이 인구가 적으면 인구 있는 데를 갖다 붙여서 그래서 거기다 국회의원 선거를 하나 한다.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참 국회의원들 정말 그 약삭빠르게 그저 어 숫자 노름만 가지고 하려고 그렇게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니 차라리 그 인천의 어느 구, 구에 있는 쪽하고 모자라면은 저 제주도에 있는 데다 한 구에다 붙이지, 제주도. 그러면 거기 자매도시 같이 해서 어, 거기에 지원도 하고 관광도 가서 하고 그죠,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나는 도대체가요, 이 정치권에 하는 일이 우리 국민의 보통 상식을 초월해서 완전히 쇼를 하듯이. 근데 쇼도 우리가 연예인들 쇼를 갖다 보고 쇼를 갖다 쇼라 그러죠. 이 정치 쇼는요, 웃기지도 않아요. 그거 다 국민들에게 아무 소용도 없는 거예요. 그저 자기들 입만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입만 맞추려고. 그런 건 다 고쳐야 됩니다. 하여튼 정부가 추진한다니까 뭐 김포 시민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강 건너서 서울시에 편입을 해서 김포구를 만든다. 글쎄요. 어, 나는 에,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좀 더 이거는 뭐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과 지방자치단체의 그 협약상이니까, 협의상이니까 그, 그, 그때 가서 어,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여기뿐만 아니라 광명시나 구리시도 서울에 편입할까 하는 식으로 지금 현재 그걸 추진해 보겠다는 얘기인데, 뭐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뭐 더 두고 봐야죠. 많은 것도 어 주민들의 그 의견과 또 전문가들의 또 의견 이런 걸 검토해야 되니까요. 그거는 뭐 그때 가서 결정이 되는 대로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방송은 시월의 마지막 날 저녁 방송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건전재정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국가가 비, 부채가 많잖아요. 문통에 씌워놓은 거 많잖아요. 지금 천조 가깝다, 가깝다 그러는데요. 그래서 이천오 년 이후 최저 인상해서 이 점 팔 퍼센트 인상을 해서 육백오십육조 <coughs> 아, 죄송합니다. 육백오십육조 구천억으로 어, 예산을 에, 꾸렸다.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임기 내에 나라를 좀 부강하고 수출 많이 하고 안보 튼튼히 하고 외교 잘해서 우리가 세계 으뜸서는 한국, 세계인들이 부러워하는 한국, 그 한국이 되고 그렇게 만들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정치권을 좀 변화시켜야 되는데요. 이 정치권을 어떻게 변화시키나요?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권에 대해서 아주 어, 신물을 느낄 겁니다. 신물. 아, 하여튼 오늘 여러분들 보람있게 추억에 남는 시월의 마지막 밤이 되시고 편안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십시오.